어이씨, 여기 위험한데? 끈적이들 안녕. 오늘 날씨 장난 아닌데? 아, 왜 나는 맨날 이 토시하고 이런 거 막 다 뺐을 때 날씨가 또 추워지냐? 우리 끈적이들 어디 가볼까? 아, 반말 죄송합니다.
씨발.
<laughs> 제가 요즘에 좀 정신줄을 좀 놓고 살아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반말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그 전동 킥보드 입문에 대해서 정말 많이 질문을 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전동 킥보드가 있으면 좋은 점, 그리고 단점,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가장 많았던 댓글은 그거예요. 전동 킥보드 얼마예요? 이래서 막 가격 보면은 뭐 2, 300만 원? 400만 원? 막 이러면은, 아니 400만 원 주고 이거 탈 바에 그냥 오토바이 타지 왜 그거 타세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제가 오늘은 또 그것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은 또 이제 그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께서 야 개소리 하냐 <laughs> 이러실 수도 있는데, 그냥 개인적인 생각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전동 킥보드를 타면 좋은 점 첫 번째, 교통비가 많이 줄어듭니다. 교통비가 한 달에 한 5만원에서 8만원 정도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슈퍼살롱을 타고 출퇴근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가까운 거리, 보통 저는 한 20km 내외 왕복거리는 이 슈퍼살롱을 타고 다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12,000원? 2만원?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. 한 달에 한 6만원 정도 교통비를 아낄 수 있다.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막 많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정도 절약이 될 것 같은데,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은 그렇게 아끼지는 못하겠죠. 이게 그리고 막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하시는데, 제가 슈퍼살롱 타면서 전기세가 막 확연히 올랐다 이런 거는 또 못 느꼈어요. 보통 이게 일회성으로 한번 충전하면은 제가 한 일주일 정도 타고 다시 완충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. 뭐 여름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씩 충전하고 막 많이 타고 이러니까 그런데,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나온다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교통비를 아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 라는 게 첫 번째 장점. 자, 두 번째 장점은요, 이게 오토바이랑은 좀 다르게 그 등록을 하거나 막 그런 복잡한 절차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구매만 하면은 바로 탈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기함급 같은 경우는 면허증이 필요하고 그러한 부분이 있지만, 웬만하면은 면허증도 있고 전동 킥보드도 있으면 마음 먹었다면은 쉽게 탈 수 있겠죠. 세 번째 장점, 이게 기함급 같은 경우는 보관이 좀 힘든데, 좀 저출력 전동 킥보드들이나 그런 것들은요, 이 보관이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오토바이처럼 막 그 밖에 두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. 공간만 되면은 집에 들고 들어와 가지고 거기서 집에 보관하셔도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자동차, 승용차에 실어 가지고 타 지역에 가서 또 라이딩을 즐길 수도 있고, 또 그 지역에서 뭐 타고 다닐 수도 있겠죠. 제 주변에 그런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. 막 차에 실어 가지고 뭐 저기 지방에서 라이딩하고 오시는 분, 아니면 출장지에서 들고 사용하시는 분들 막 굉장히 많습니다.
그래서 세 번째는 휴대성이 굉장히 좋다. 잠시만요. 여기서 좌회전 할 거니까, 자, 네 번째로 장점을 말하자면은 적절한 취미수단이 된다 라는 것 같아요. 이 전동 킥보드는 정말 그 출퇴근용, 그 대중교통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좀 취미용으로 좀 많이 활용이 되고, 그런데 진짜 막 출퇴근도 할 수 있고 취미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은 재미도 느낄 수 있고 출퇴근도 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듯한 느낌? 좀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왜 빵거린 거야? 저 뭘 쳐다봐.
씨발.
다섯 번째 장점은요, 튜닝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튜닝은요, 뭐 속도 튜닝 뭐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리고 속도도 튜닝이 아니에요. 튜닝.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전동 킥보드 속도를 튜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는 줄 알고 계신데, 그러니까 전동 킥보드는 튜닝이 아니고 그냥 설정입니다. 이 속도에 관한 거는 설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속도에 관한 튜닝이 아니고, 뭐 보시면은 뭐 크락션이라든지 뭐 발판 LED라든지 이런 것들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점도 좀 장점이라 생각을 했고, 다만 이제 이 튜닝을 할 때는 비용이 좀 많이 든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장점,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. 이게 아무래도 기름을 넣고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되게 친환경적으로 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마지막 장점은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언덕길 있잖아요. 여기가 완전 그 산 쪽으로 가는 그 진입로거든요. 그런데도 이런데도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건 분명히 이제 기함급 정도에만 해당하는 건데, 결과적으로 타고는 어디든 갈 수 있다. 내가 엄청 가파른 그 산 속에 살아도 이 전동 킥보드가 달릴 수 있는 길만 있다면은 충분히 기함급을 타고는 어디든 출퇴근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오토바이도 그렇게 올라갈 수 있긴 하죠. 근데 전동 킥보드도 똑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단점. 이거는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위험합니다. 위험해. 이게 뭐가 위험하냐면은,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. 전동 킥보드를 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관리, 정비하는 게 진짜 타는 것보다 더 중요하거든요. 근데 많은 분들께서는 오토바이처럼 그냥 타다가 무슨 문제 생기면은 그냥 센터 가서 고쳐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전동 킥보드는 오토바이처럼 가다가 그냥 쓰고 그러한 개념이 아닙니다. 이거는 정비를 못하면은 뭐 진짜 브레이크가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냥 가다가 막 목이 부러질 수도 있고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, 아직까지도 전동 킥보드는 이제 가격 싸니까 대충 타고 어느 정도 타다가 고장나면 버리지 막 이런 생각으로 타시는데, <laughs> 이게 한번 사고가 나거나 이제 뭐 주행 중 고장 나거나 했을 때는 그냥 대형 사고입니다. 대형 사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. 그런 게 좀 단점이고 좀 관리할 게 많죠. 귀찮습니다. 자, 두 번째 단점. 뭐 이거는 오토바이도 똑같겠지만 이렇게 겨울에 탈 때 굉장히 추워요. 이거 지금 열선 그립까지 끼고 타는데도 너무 추워가지고 <laughs> 라이딩하러 나왔다 지금 바로 들어가고 싶어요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 단점, 여러분들께서 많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잖아요. 이 300, 400만원 주고 이 전동 킥보드 살 바에 오토바이 사는 게 낫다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그게 단점입니다. 진짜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그렇거든요. 뭐 이 전동 킥보드의 매니아층, 정말 이 튜닝하는 재미 아니면 라이딩하는 재미, 막 이 전기로 가면서 이 고출력을 내면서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, 그런 재미를 보고 산다면은 뭐 300만 원이 뭐입니까? 뭐 2천만 원 주고도 사겠죠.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제 출퇴근 용도, 뭐 개인적으로 이동수단으로 사용하려는데 뭐하러 저렇게 돈을 주고 위험한 걸 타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이 전동 킥보드가 아직까지는 안전하지는 않다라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이게 정비할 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. 뭐 좀 기함급 정도만 돼도 이제 뭐 타이어 한 개 갈 때 기본 얼마야 이거? 지금 아마 제 거 갈 때도 한 6만원, 6만원, 12만원 그 정도 들 것 같은데 관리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. 기본적으로 컨트롤러 한 개 나가면은 뭐 2, 30만원 거뜬히 넘어가고, 그리고 배터리가 수명이 다 닳아가지고 뭐 교체해야 될 상황이 있다 하시면은 굉장히 많이 깨지죠. 이거는 진짜 부정할 수 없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타는 슈퍼살롱 이거 순정이 한 200만원 정도 하거든요. 45A 배터리 기준으로 괴물적인 스펙을 탑재한 전동 킥보드이기 때문에 배터리 가격만 해도 한 100만원 이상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동 킥보드를 막 엄청 싸게 타고 싶다 해가지고 뭐 타시는 분들은 이 유지비를 보면은 <laughs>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컨트롤러가 뭐 말이 나간다고 하지만 뭐 1, 2년, 3년 타고도 안 나갈 경우도 있고요. 그냥 이건 본인의 그 재량것입니다. 잘 타면 안 나가고 못 타면은 그냥 뭐 컨트롤러 뭐 한두 달에도 나가고 막 이러는 건데, 그런 고장 나는 경우가 있을 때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는 게 단점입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보험에 관한 건데요. 전동 킥보드는 지금 보험이 없어요. 아이 보험도 안 들고 타는 뭐 미친 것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저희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은 모두 다 그럴 거예요. 보험이 없어가지고 이거 보험 없이 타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되지? 이 생각도 했었는데 없는데 어떡합니까? 나중에는 그나마 이제 생길 것 같기는 하거든요.
근데 아직까지는 보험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미니모터스라는 전동 킥보드 회사에서 우리 전동 킥보드를 구매했던 사람들한테 한해서 보험을 가입시켜 드릴게요. 뭐 그러한 느낌인데, 고액까지로 보장이 되는 거는 아니지만 소액 정도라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나 보험 없으면 전동 킥보드 못 타 하시는 분들은 그 미니모터스 제품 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이씨, 여기 위험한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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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내가 저번에 여기 올라갔고 오늘은 여기 내려왔네? <laughs> 대박이다. 아무튼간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이 전동 킥보드를 탈 때는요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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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서 타지 마시고요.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절대 둘이서 타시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안전모는 필히 이렇게 쓰고 타셔야 됩니다. 진짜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다치시는데, 그래서 제가 풀 페이스로 바꾼 이유도 그거예요. 넘어지면서 제일 먼저 부딪히는 곳이 여기에요. 여기 이렇게 탁. 그랬을 때 풀 페이스로 이렇게 보호를 해주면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, 좀 비싼 걸 써야 되는데 제가 3만원짜리를 쓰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께서 이 헬멧 좀 추천해달라고 어디 거냐고 이렇게 하시는데, 저는 베런 3만원짜리 풀 페이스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. 그냥 저는 그냥 돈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걸 쓰게 되는데, 나중에 돈 벌면은 한 50만원, 60만원짜리 뭐 이런 거 풀 페이스로 바꿀 생각인데, 뭐 저렴한 거 찾는다, 반모 뭐 15,000원짜리, 20,000원짜리 이런 거 찾는다, 그런 분들한테는 차라리 뭐 한 10,000원 정도 더 주시고 풀 페이스 뭐 저렴한 거 한 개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오늘도 좀 라이딩을 좀 했어요. 지금 보면은 배터리를 좀 많이 썼어요. 언덕길을 좀 많이 주행해서 그런 것 같은데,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무쪼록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다가갈 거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끈적이들 안녕!